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실 그 여기 매일 그 매주마다 와서 수업 들었던 학생은 아니고 인터넷으로 그냥 혼자 집에서 강의 들으면서 이제 그 교수님께서 내주신 숙제를 최대한 따라가고자 노력을 했었고요. 그래서 좀 약간 여기서 제가 이런 설명을 드려도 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이제 막 그 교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숙제를 완벽히 하지는 못했던 건 사실인 것 같고, 근데 무엇보다도 이제 장판지 같은 경우는 꼭 꾸준히 다 적고 그 장판지 내용 매주마다 복습했던 것이 좀 약간 주요했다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제가 가장 크게 좀 도움이 받았던 거는 한 사이클 다 장판지 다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들어가는 게 이제 모의고사반으로 넘어와서 그거를 이제 매주 같이 이제 숙제를 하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시간 내서 이렇게 그 뭐지 뭐 이십오 분 안에 그 한 문제를 작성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는데 저는 너무 부담이 되더라고요. 이게 제가 지금 아는 것도 없는 상황에서 이거 숙제를 매번 시간 내서 써, 쓴다고 한들 이게 과연 도움이 되는 건가? 그래서 이렇게 매번 비효율적으로 이렇게 매, 그 내용이 질도 좋지 못한데 시간만 맞는다고 해서 과연 이게 합격으로 가는 길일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우선은 어차피 저는 또 집에 사는 입장이다 보니까 시간은 길게 가지더라도 우선 길잡이 책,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길잡이 책을 딱 보고 각 단원별로 가장 많이 나온 아이템들을 좀 쭉 찾아본 다음에 그 아이템을 쭉 적어봤어요. 그냥 쭉 적어보고 거기서 이제 아, 이거는 그림으로 적기 되게 좋을 만한 아이템들이겠다 싶은 건 또 따로 뽑아서 제 나름대로 레이아웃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결정을 하게 됐던 이유가, 제가 그 모의고사반 딱 처음 들어가기 전에 그 교수님께서 그 각 그 파트별로 중요한 레이아웃을 이렇게 프린트해서 주셨는데, 아, 이렇게 그렇게 하면 이게 빨리 합격으로 가는 길이겠다 싶어서 이거는 무조건 내가 다 암기를 하고 나머지 것들은 내가 내 나름대로의 그런 레이아웃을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주로 보면 교수님께서 항상 하시는 게 왼쪽에는 그림을 그려주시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표를 만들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다른 거는 다 아무것도 안 하고 웬만한 그림들은 이제 왼쪽엔 그림 그려주고 오른쪽엔 표를 만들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soil nailing이다 하면은 왼쪽엔 soil nailing 공법 그려주고 오른쪽에는 soil nailing이랑 뭐 earth anchor를 비교하는 표를 만들어서 작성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이 친구가 soil nailing만 아는 게 아니고 earth anchor도 같이 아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좀 보일 수 있게끔 제가 그렇게 공부를 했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제 무, 무엇보다 제가 이번 회차 때, 그러니까 전 사실 시험 강의 시작은 십일월 말부터 강의를 들었는데, 제가 백이십육 회 시험 제가 이제 부족하다고 해서 시험을 못 받고, 이번에 한번, 한번 도전해보자 했는데, 어, 운 좋게 또 성적이 잘, 잘 나와가지고, 네, 그랬는데, 어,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너무 그 시간 싸움에 너무 부담을 가지시기보다는, 그러니까 본인만의 그 답안지를, 레이아웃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남들과 다른 차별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교수님께서 외우라고 하는 그게 있어요, 레이아웃이. 제가 그 이번 시험에서 엄청 많이 쓰고 왔거든요. 뭐 그 지피알, 지피알이라든지, 그리고 뭐 항만에, 항만 시공을 할 때는 뭐 파고널 몇, 몇 미터 이하고 뭐 막 이런 거 있어요. 근데 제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그런 건 잘 안 쓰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건 꼭 무조건 암기하고 가자. 그래서 뭐 그리고 뭐 계측 관리를 하는데 엔에이티엠 계측하면서 뭐 삼백 헤르츠, 오백 헤르츠, 뭐 천오백 헤르츠일 땐 가능 심도가 얼마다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것도 제가 그냥 그 시험 단, 그 바로 직전에, 그 시험 바로 보기 직전에 또 본 기억이 있어서 그걸 다 쓰고 나왔는데, 그런 게 오히려 좀 점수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 또 제가 또 너무 또 짧게 시험 공부한 것 치고 붙어서 제가 더 이상 뭐 드릴 말씀도 없는 것 같고, 제가 기회가 된다고 하면 그때 제가 각 단원별로 정리, 레이아웃 정리했던 그 한 아홉 장, 열 장짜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그 교수님께 드려서 좀 많은 분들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무슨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질문. 질문 없으시면 박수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저 하나만 여쭤보려고 하는데 그 포괄 같은 거 할 때는 무조건 구 플러스 마이너스 이.
네. 네. 아, 근데 저, 그러니까 저는 그거 다 신경 쓰면은 너무 머리가 아파서, 그러니까 뭐 아이템은 무조건, 그러니까 포괄적으로 하라고 하면 아이템 많이 쓰려고 했는데 그거를 뭐 또 구 플러스 일을 무조건 맞춰야 돼 막 이렇게까지 하다 보면 이게 또 장수가 안 맞춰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개수보다는 그 아이템 하나하나마다 이거는 무조건 내가 그림으로 그리겠다 마음 먹은 거는 그림으로 그려주고, 나머지는 그러니까 글로 써서 그 다소 맞추는 거 있잖아요, 레이아웃. 그렇게 해서 작성을 했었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어요.
네.